시청자 여러분, 새해부터 달라지는 울산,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도로, 교통, 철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받고 있는 교통 분야 얘기해 보겠습니다. 올해 울산은 새로 뚫리는 도로와 철도는 물론이고 어, 항공에서도 큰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이런 다양한 교통 분야의 변화, 어떻게 바뀌고 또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이슈타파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김지영 이사와 함께합니다. 예, 어, 지난 연말에 강원도 가는 철도가 새로 열리면서 우리가 예상은 어느 정도 했습니다만은 연일 표가 매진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 정도인가요?
네, 뭐 지금 완전히 그 코레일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표가 없습니다.
예, 해봤어요?
예, 저도 직접 해봤고, 예, 표 없습니다.
어, 없어요?
표 없고 지금 그 설 연휴 기간의 예매는 완전히 마비 상태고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지금 표가 몰리고 있고요.
음흠. 예, 음, 예, 예,
이게 사실은 보니까 이게 동해선이라는 게 우리가 차만 몰고 다녔거든요, 이때까지.
예, 예, 예.
비행기도 없고, 앞만 보고.
앞만 보고, 예,
근데 이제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갈 수 있다는 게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예, 그야말로 힐링도 되고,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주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허, 예. 우리도 한번 가봐야 될 텐데. 자, 철도 하나가 열리면서 눈이 부실 정도로 변화가 만들어지는데, 역시 이제 교통 분야의 변화는 우리 시민들의, 우리 서민들의 일상과 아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진다는 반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철도, 뭐 도로 이런 분야는 특히 시민들하고 굉장히 밀접한데요.
예.
특히 이제 철도 같은 경우에는 울산은 벌써 철도가 열린 지가 백사 년이 됐거든요.
백 년 넘었어요.
예, 우리나라에 백사 년이 된 도시가 많이 없습니다.
어, 몰랐어요.
네, 많이 없는데 울산은, 어, 천구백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들어왔단 말입니다.
음.
이게 협궤열차로 들어온 이 철도가 지금 백사 년이 됐는데 백사 년이 된 이 시점에 완전히 철도가 새로운 시대를 맞고 있고요.
예. 음. 예. 예, 예.
또 이 도로, 도로나 철도는 딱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도시의 혈관이거든요.
네, 네, 네.
피가 잘 통해야지 그 도시의 기능이 정상 작동하는 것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울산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런 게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사실 울산은 후발 그 광역시라는 핸디 때문에 이 핸디캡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사회 간접 투자 이런 부분은 정부에서 투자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울산은 공장 짓고 생산활동 이런 거는 열심히 했지만은 뭐 기본적인 사회 간접 자본시설 인프라 이런 부분에 조금 투자가 작다 보니까 지금까지 여러 가지 불이익이 많았거든요.
음. 예. 예. 음흠. 예, 예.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울산시에서도 강력히 이야기하고 시민들도 많은 이야기하고 또 언론에서도 많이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이 도로, 교통, 철도, 항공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많은 어, 변화가 있고, 있, 있고요.
예. 예.
특히 광역철도라든지 도시철도 트램 그리고 예, 도로 개설 사업 이런 확충 이런 것들이 최근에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램. 예. 도로와 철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의 혈관과 같은 존재. 딱 그렇습니다.
네네.
혈관. 네네. 자, 그러면 올해 달라지는 교통 분야, 우리가 도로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올해 그 울산의 도로는 사실 엄청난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우선 다운 굴화 연결도로 개설 사업이 이루어지고요. 가장 핵심적인 세 개의 도로가 이제 추진이 되는데 다운 굴화 연결도로, 이 다운 굴화 연결도로는 사실 다운동에 가보시면 지금 다운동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변했거든요.
예. 아하. 예.
예, 벌겋게 돼 있고 거기 다운 이지구 공동주택 이런 게 뭐 엄청나게 해서 몇천 세대씩 들어서고 있는데요.
벌겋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다운 사거리 일원의 교통 혼잡 완화를 위해서 추진되는 도로 개설 사업입니다.
다운동에 공공주택단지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완공에 대비해서 도로도 같이 만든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기, 기존 도로가 있긴 있는데 그, 그걸로는 안 되니까 이제 예, 새로운 도로, 우회도로 이런 걸 뚫는 거죠.
좋습니다. 좁아요. 예, 택도 없어요.
또 삼동에서 울산 케이티엑스역 이 도로도 사실은 삼동 쪽에서 케이티엑스로 오는 건 단절이 돼 있거든요.
음. 예.
그게 단절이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도로를 뚫어 가지고 지금의 뭡니까 저기 울주군청, 율리 이런 쪽에서 사실은 케이티엑스 오는 부분이 완전히 획기적으로 바뀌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울주 주민들의 어떤 남울주 주민들이 뭐 예를 들어 남창이나 이런 쪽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남창역밖에 이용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완전히 좀 달라지고요. 또 도심 혼잡도로 개선을 위한 문수로 우회도로.
음.
문수로 우회도로는 지금 이해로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문수로가 굉장히 혼잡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회도로 사업은 굉장히 시급한 사업인데 이 주 간선도로의 문수로가 차량 증가로 인해서 상습 정체 구간이 되고 있고 특히 그 앞에 큰 아파트도 지금 지어지고 있고 이래가지고 어 지금 갈수록 좀 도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오호. 예.
또 알다시피 그 도로는 울산의 트램 일 호, 도시철도 일 호하고 연결 같이 가는 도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우회도로 개설 사업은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고요.
예.
문수로에 밀집된 대단위 공동주택 그리고 각종 개발 사업에 따른 상습 정체 해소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예.
무려 천이백삼십이억 원이 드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남구 무거동에서 쭉 연결해갖고 신정동까지 한 삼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것을 잇는 도로거든요.
예.
이게 타당성 충분히 있다는 판결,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는데, 이 주민 불편을 해소하고 접근성 개-, 개선을 통해서 교통 편익을 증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예. 예.
이게 또 국토부의 입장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아마 청신호를 받을 것이고 국비 투-, 국비 투입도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울산에 올해 또 여기 이런 세 가지 도로 말고도 또 중요한 게 신규로 도로로 착조, 착공을 하는 부분이 한 여섯 건 되고요.
예.
또 신규 추진하는 게 세 건, 보상 추진이 네 건, 계속 공사가 두 건, 이런 부분으로 계속 도로 분야가 올해는 계속 활발하게 진행이 됩니다.
<laughs> 음흠. 어허. 어, 이해로 뚫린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제 정체가 된다는 소식. 저는 한 두어 번 가봤는데 그런 정도로 변했습니까?
출퇴근 시간이 되면요.
아, 예.
출퇴근 시간이 되면 예로가 굉장히 번잡합니다. 네.
그래요, 그래요. 예. 이제 울산에 오래 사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울산에 자동차 공장이 생기면서 승용차가 다른 도시, 도시보다 눈에 띄게 많아졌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로율이 많이 떨어졌고, 그러다가 심완구 시장 시절에 도로가 많이 나아졌던 걸 기억하는데, 자, 이후로 요즘 우리가 말이죠, 내비게이션을 켜고 길 안내를 받아보면은 어, 이런 도로가 언제 생겼지? 낯선 도로가 여기저기 많이 생기더란 말입니다. 아마 오늘도 어딘가 새로 생긴 도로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올해 새로 뚫리는 도로 많다고 하셨어요. 착공되는 도로도 많다고 하셨어요. 그 얘기 좀 해보시죠.
네, 새롭게 개통되는 도로는 일단 범서 하이패스 나들목, 이 범서 하이패스 나들목에서 천상 하부 램프 도로, 이게 삼월 달이면 개통이 됩니다.
음, 예. 예, 얼마 남았어요?
예, 이게 뚫리면 당연히 이제 경부고속도로 언양 쪽으로 가는 그쪽의 도로의 상습 정체 구간들이 많이 완화될 것입니다.
예.
덕정교차로에서 온산로 도로, 이 부분이 오월 달에 개통이 됩니다.
음. 예.
또 그 덕하시장에서 석유화학단지 도로가 또 오월 달에 개통이 되고요.
바로바로 이어지네요.
예, 언양 파출소에서 서부리 도로가 칠월 달에 개통됩니다.
예.
그 올해부터 착공에 들어가는 도로가 삼동에서 케이티엑스 울산역 도로, 올림푸스 골든 아파트 일원의 지금 대공원 뒤쪽에 보면 굉장히 좁고 혼잡한 도로 있거든요.
예.
이 부분을 확장하는 거, 그리고 장생포 순환도로 확장, 그리고 길천산단 연결도로 개선, 길천산단에서 지하마을까지의 도로 개설, 또 국지도 육십구 호선 굴곡 개량 공사 등이 계속해서 이루어집니다.
예. 예. 어, 한 이 주 전에 제가 뉴스를 진행하면서 들었는데 케이티엑스 울산역 부근의 도로 많이 이제 비좁다, 어, 개통돼야 된다 이런 얘기 했는데 삼동으로 가는 도로는 착공에 들어가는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 늦었지만 다행스럽고 서둘러야겠더라고요.
자, 그러면 신규로 추진되는 세부 도로망 이 얘기 좀 또 해주시죠.
어, 뭐 이제 그림을 그리는 단계에서 실제로 이제 막 들어가는 그런 도로인데요.
네.
굵직한 도로망들 외에도 미세 혈관과 같은 도로망도 상당히 있습니다.
음. 예, 필요합니다.
예, 신규로 다섯 개 사업이 추진되는데 울산 수목원 진입도로 개설 사업, 서남동, 어, 대나리 마을의 우회도로 개설 실시 설계, 또 동천강 인도교 건설 실시 설계, 교차로 병목 현상을 완화시키는 그런 사업들, 그런 도로체계 개선 타당성 검토 용역, 그리고 울산의 랜드마크 도심공원 조성 타당성 검토, 이런 것들이 도로와 연계돼 가지고 다 올해 추진이 됩니다.
예. 예. 음. 네. 어, 촘촘합니다.
네.
우리가 큰 그림도 필요합니다만은 미세혈관 같은 밑그림, 작은 그림도 같이 그려줘야 되죠. 자, 미래를 내다보는 교통망, 이것도 진행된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그 미래는 먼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네.
특히 이제 가덕도 신공항, 이게 이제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 이때가 되면 이제 가시화 되는데요.
예.
특히 또 대구 경북은 더 빨리 지금 진행이 되거든요.
네, 네. 음.
대구 경북 쪽의 통합 신공항, 이 개항에 대비하고 항공 물동량 이동 시간을 단축시키는 가장 결정적인 도로망이 울산 양산고속도로, 울산 대구고속도로입니다.
네. 예.
이 신규 노선 개설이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올해는 이를 대비한 도로망 필요성을 분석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이제 호남 지역은 평평한 논밭이 많기 때문에 길을 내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영남 지역은 크고 작은 산들이 곳곳에 있고 또 평탄하지도 않고 그래서 공사비도 많이 들고, 어, 쉽지 않다고 하는데 많은 도로가 추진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철도교통의 변화를 한번 신바람나게 얘기해 볼까요?
네, 이 우선 태화강역의 변화.
예.
이 철도 하면 지금 태화강역이 갑자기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중요한 역이 되고 있는데요.
음.
사실 동해선 광역 전철이 대구로 오고 난 뒤에 태화강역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 완전히.
완전히 달라, 예, 완전히 달라졌고요.
예.
또 특히 이제 지난달부터 연말에, 지난해 연말에 이어졌던 청량리와 울산을 잇는 이 케이티엑스 이음, 이게 일일 왕복 삼 회, 총 육 회 정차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음. 네. 예.
어, 시간은 청량리에서 태화강역까지가 한 세 시간 이십 분보다 조금 더 걸리는데요.
음.
이 태화강역의 정차 후에 이제 종착역인 부전역까지 직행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은 사실상 시범 운행 개념으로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조심조심.
예. 그런데 올 연말이면은 고속철도 운행 신호체계 자체가 완성이 되고 또 현재 제작 중인 고속철도 차량이 추가로 도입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청량리에서 울산까지가 두 시간 되면 오갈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예. 한 시간가량 당겨진단 말이네요.
예. 한, 뭐 두 시간 한 뭐 사, 사십 분 정도 걸리겠죠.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이 청량리에서 울산까지 두 시간대로 오갈 수 있고 운행 횟수도 편도 구 회, 왕복 십팔 회까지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늘어나야 되겠네요.
우리가 이제 자칫 어, 헛갈릴 수가 있는데 부산, 울산 거쳐서 청량리로 가는 이음이라는 열차가 하나 있고 또 하나 부산, 울산 거쳐서 강릉으로 가는 마음이라는 <laughs> 열차가 있고 자칫 좀 헛갈리는데 두 개 열차가 새로 생겼단 말입니다.
아이티엑스 마음은 그냥 무궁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궁화로. 예.
무궁화로 보시면 되고, 이제 그쪽은 동쪽, 우리 등쪽을 따라서 가는 것이고, 어, 이거 이음은 완전히 이제 중앙선, 그러니까 지금 제천, 안동, 청량리로 이어지는 국토의 중앙을 질러가는 그런 노선입니다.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열차는 이제 서-, 어, 서울 청량리 가는 이음 열차 얘기하셨고, 강릉 가는 마음 열차, 동해선 이 열차를 타고 강원도 설악산 가는 사람들이 지금 줄을 서 있단 말입니다.
예. 음. 네.
예.
이번 설 연휴에 울산에서 설악산 가려고 하는 주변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올해는 기차 타고 가본다는 꿈을 안고 클릭을 하다가 실패한 분들이 많습니다.
예. 네.
뭐 그 내년쯤이면 이게 좀 획기적으로 좀 늘어날 것 같고요.
네.
아이티엑스 마음 동해선이 사실은 이제 이달 초부터 하루 왕복 네 차례, 네 차례로 이제 태화강역과 북울산역, 남창역에서 정차하고 있는데 울산에 배정된 좌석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차례. 예.
많지, 많지가 않고 또 열차 객차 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아하. 예.
이게 어, 고속전철에 대해서 공급이, 전기 공급이 쫙 돼가지고 엔진이 용량이 커지면 객차를 많이 달 수 있는데 그런, 예, 그런 게 좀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좌석 배정이 좀 작습니다.
음. 장대화시켜서. 네.
그래서 태화강역에서 열차를 타면은 강릉까지는 한 세 시간 사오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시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실제로 강원도까지 교통 접근성은 그런, 그런 대로 대폭 개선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때문에 이달 들어서 철도 예매가 폭증하고 있는 거.
예.
그래서 예약 실패 사례도 엄청나게 나타나는 거. 그래서 시민들이 사실은 체감을 하기로 야, 뭐 됐다는데 왜 이렇게 뭐 이게 어렵나 이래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예.
이게 한 일 년 정도, 일, 이 년 정도는 조금 고생을 하셔야 되고 그 이후에는 좀 나아집니다.
예.
특히 뭐냐면 삼척에서 강릉 구간에 지금 고속철도급이 다닐 수 없는 레일이거든요.
예, 예.
예, 그걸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면은 기존의 아이티엑스 열차가 케이티엑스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음. 예.
바뀌게 되면은 이 열차 노선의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어, 이제 일부 구간이 초기인 지금은 완전한 상태가 아니고 또 열차의 급이 달라가면은 상황이 또 달라질 건데, 어, 예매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마 좋은 방향으로 착착 앞당겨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이제 사실상 완전한 개통이라고 보기 어렵고 고속으로 가다가 완행이 되고 뭐 이런 반복적인 상황이 나타나거든요.
음.
일부 구간의 공사가 작게 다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지금 문을 열어놓고 보니까 상황이 이제 주민들이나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철도 당국에서 이거 공사를 빨리 서둘러야 된다 해가지고 국토부에다 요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삼척에서 강릉 구간도 지금 빨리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늦어도 일 년 반이나 이 년 아니면 동해선도 완전한 고속철도 구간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예, 우리 기술력이면 충분히 당길 수 있습니다. 어, 지난주 뉴스였나요? 지역 국회의원들이 이거 요청하던데, 어, 언양으로 오는 케이티엑스를 태화강역으로 연결하는 문제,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했더니 지금 경주선 케이티엑스 산천을 경주역에서 동해선으로 돌려가지고 태화강역으로 빼는 그런 방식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뭐 새로 레일을 깔 필요가 전혀 없고요.
안 될 게 없을 것 같은데.
전혀 없고 이제 열차가 경주역까지 딱 옵니다.
예.
경주역 오는데 경주역에서 이제 지금 오는 예를 들어 열 개, 열 번의 기차가 내려오면은 다섯 번은 경주에서 북울산 태화강역으로 오게 하고 다섯 번은 언양 쪽에 있는 케이티엑스 울산역으로 오게 한다.
네네네. 네. 예.
이런 개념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좋은데, 울산 사람들은 좋은데, 어, 좀 혹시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어서 괜찮을까요?
어, 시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상관없습니까?
예.
철도도 지금 사, 상관없어요?
아니, 문제는 뭐냐면 이제 언양 쪽에서, 언양 쪽 서부권 쪽에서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기존의 열차 횟수가 좀 줄어드는 거.
음, 네. 네. 음.
줄어, 그게 좀 문제가 되겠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하루에 뭐 예를 들어 열 번을 오던 게 한 일곱 번으로 줄어든다든지 이렇게 되면 어, 아무래도 열차의 선택폭이 줄어드니까 그런 부분에 좀 문제가 있지 않, 민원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음. 우리는 좋죠. 근데 이게 용역에 들어갔다는 얘기?
용역은 뭐냐면 이게 과연 그렇게 했을 때 경제성이 어떻게 되는가 그런 걸 따져봐야죠.
이, 예, 예.
따져보고 정말로 이용객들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봐야만 열차 배정이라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평택에서 오송 간의 지금 복선화 고속철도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지금 수원 가는 고속철도가 또 그렇습니다. 수원이 좀 늦습니다.
아하. 네.
수원이 좀 늦, 예, 조금 늦거든요.
조금, 네.
그거를 생각해 보시면 아, 이, 이쪽도 모두 다가 고속철도가 안 깔렸구나 생각이 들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위쪽에 다 그런 게 깔리게 되면은 케이티엑스 산천 방향 가는 이 고속철도를 울산에 투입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예.
그렇게 좀 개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케이티엑스 울산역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계속 달리는데 앞으로 태화강역, 이 선, 양쪽으로 갈라지는 이런 걸로 바뀌니까 아무래도 시내 쪽, 즉 중구와 북구, 남구, 남울주, 동구까지 이쪽의 시민들이 열차를 이용하는 선택의 폭이 태화강역에서 케이티엑스 산천, 케이티엑스 이음 이렇게 막 이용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
예.
앞으로 도시철도 일 호선이 또 태화강역을 중심으로 해서 달리게 되고, 또 태화강역에서는 장생포로 이어지는 수소 트램도 깔리게 되고, 그러니까 태화강역이 아마도 어, 굉장히 울산의 센트럴역이 될 겁니다.
예. 음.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자꾸 태화강역을 이제 강조하게 되는데, 이 태화강역이 시내 중심가를 끼고 있고 또 청량리와 강릉까지 가는 열차가 생기면서 제세상을 만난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러다가 케이티엑스 울산역이 좀 쪼그라드는 게 아닌가 염려하는 목소리도 나왔는데 아직 그런 정도는 아니라고 하죠?
그거는 아니고요.
예.
이제 앞으로 예를 들어 이제 서울주 방향, 그러니까 그 지금 케이티엑스 울산역 있는 쪽이 계속 슬럼화가 된다면 아마 말씀하신 거 그대로 될 겁니다.
음. 네. 예.
그리고 더 자꾸만 열차 편수가 줄어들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그 융합단지라든지 첨단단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서울주 쪽에 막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새로운 신도시 개념이 들어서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분의 발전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철도의 어떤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음. 예.
특히 이 뭐 전시 컨벤션 센터라든지 대규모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그쪽에서 열리기 때문에 수도권 쪽에서 올 때는 시내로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을 위해서 그쪽으로 오는 방향도 있고요.
음. 예, 예. 음.
특히 밀양 쪽, 또 양산 쪽 이런 쪽의 주민들은 우리 케이티엑스 언양역 이용을 더 활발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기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다행이고요. 태화강역의 위상이 달라지는 건 확실합니다. 근데 그런 많은 이유가 또 있어요.
무엇보다 입지입니다.
네.
태화강역은 울산의 가장 시내 중심가에 있거든요. 특히 지금 태화강역에는 울산시가, 여기 울산시와 정부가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이천이십팔 년 국제정원박람회장이 바로 뒤에 있고요. 또 공연장도 들어서고요. 그리고 이쪽에 여러 가지 인프라들을 지금 제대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울산의 변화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곳이 지금 태화강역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울산의 가장 핵심 거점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음.
무엇보다 광역교통망의 무게중심이 앞으로는 특히 태화강역을 중심으로, 특히 가덕도 가는 거라든지 뭐 저 전주 쪽으로 마산 쪽으로 가는 거라든지 이런 모든 철도망의 연결이 여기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성이 부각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여기가 중요한 것은 모든 지역, 그리고 울산의 동서남북에서 접근성이 가장 좋기 때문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예.
도시철도 일 호선 트램, 트램과 연결해서 이제 울산의 관문 역할을 어, 태화강역이 할 것이다. 또 울산의 대표 철도가 될 것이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울산 기존의 언양 케이티엑스역을 슬림화하는 거는 이제 절대 안 되는데 지금 이제 좋게 말씀하셨고요. 그러나 고민은 좀 늘 해봐야 된단 말이죠.
고민을 해야죠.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울산이 이제 철도의 중요성을 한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깨달았고 좀 달라들었으면 지금 그림이 많이 달라졌겠죠.
음,
근데 과거에는 사실은 철도의 중요성을 별로 생각 안 했거든요.
예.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예, 이렇게 될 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철도도 보면은 지금 북울산역이라든지 이쪽으로 가는 철도도 지금 전문가들은 왜 철도를 그렇게 했느냐.
예.
강변을, 동천강변을 따라서 올라가게 했으면
예.
많은 시민들이 얼마나 많이 잘 이용할 거냐. 그리고 그, 그 레일을 따라서 또 트램도 같이 달리게 되고 그렇게 했으면 안 좋았겠느냐.
예.
이런 아쉬움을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지나간 걸 갖고 자꾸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요.
음.
지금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좀 더 이 철도를 기존의 도로망과 또 대중교통망과 연계하는, 그래서 울산 시민들이 가장 최적의 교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려고 울산시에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참. 그 울산에 트램이 생길 걸 우리가 어떻게 예상했겠습니까? 이제 케이티엑스 울산역 얘기하면서 우리가 복합 환승센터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그게 들어섰다면은 계획처럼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죠. 이제 지금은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태화강역에, 태화강역에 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서야 된다.
예.
아, 태화강역에 대규모 쇼핑단지와 환승센터가 같이 들어선다면 정말 어, 시민들에게 좋을 것이다.
아, 또 그렇게 생각합니까? 음흠. 음흠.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욕심 같지만은 좌청룡 우백호처럼 좌태화강역 우울산역 <laughs> 이렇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울산역이라는 이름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태화강역을 울산역에 주고 저쪽은 그냥 서울산역으로 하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아. 예, 예.
그런 부분들도 좀 고민을 해 봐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예.
네.
뭐 아무래도 좋습니다. 자, 오늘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님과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